그러니까 우리 독립구단에 있는 선수들이 왜 못 가는, 얘 왜 못 갈까? 저도 고민을 되게 많이 해봤거든요. 일단 결론은 못 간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. 보니까 훈련을 시켜보니까 축구 템포가 다 늦어요.
음,
그냥 훈련을 시켜보면은 템포들이 다 늦고 줄 때 줘야 되고 해야 할 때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할 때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냥 자기 스타일로 그냥 축구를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제가 최고 강조하는 게 템포를 빨리 해라. 템포를 빨리 해야 올라가서 너희들 경쟁력 있게 해서 다시 살아남을 수 있다. 근데 제일 질질 끌고 할 거 다 하고 뭐 그러면은 결국은 못 올라간다. 그 친구가 드리블 잘하든 뭘 잘해도 이게 템포 자체가 늦으면.
그럼 이미 수비가 와서 자리 다 잡고 뛴데,
그러니까 그게 이 친구들이 약간 이제 모르면서 이제 몰랐던 부분들이었던 것 같아요.
아,
보면. 제 근래에 제가 이걸 계속 주입을 이제 계속 하니까 이제 뭐 연습 경기를 하면 뭘 원하는지 알아요. 그래서 지금 뭐 나름대로 연습 경기 하면은 그래도 계속 시도를 하는 거예요.
시도를 하는 거네요, 그렇게. 어,
그 템포가 나오는 거죠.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또 좋은 기회가 돼서 갔을 때 그런 템포로 이제 할 수 있으니까.
네네.
이게 버릇이라는 게 습관이라는 게 되게 무섭잖아요. 그 습관을 빨리 버리게끔 제가 뭐 운동할 때도 마찬가지고 뭐 연습 게임 할 때도 마찬가지고 항상 주입을 시켜야 돼요. 실수를 해도 괜찮다. 그냥 뭐 미리 미리 보고 빨리 그냥 템포를 좀 빨리빨리 해라 그냥 할 수 있거든요. 단지 케어를 못 받았고 그런 걸 안 해봤기 때문에 지금 못하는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.
음.